팔자가 꼬였다고? 안녕하신가, 나는 팔자 할매요. 그놈의 팔자 타령 사주보고 팔자 한번 제대로 펴봅시다.
팔자할매가 올해의 마지막 달 2025년 12월 용띠 운세로 여러분들 팔자 한번 쫙 펴보려고 왔지요. 용띠 여러분, 사람이 하루를 살아내다 보면 참 별일이 다 생기지요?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서 있어도 속에서는 말 못한 근심이 조금씩 쌓여 돌덩이처럼 굳어버리고 누구에게 털어놓아도 속 시원히 풀리지 않는 마음의 매듭이 어느 날엔 괜히 가슴을 눌러 숨을 짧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구겨진 마음 한 장을 팔자할매가 인생다리미처럼 따뜻한 기운으로 살며시 쓸어 펴주러 왔어요. 용띠는 본래 흙의 기운을 품고 태어난 띠라 크게 움직이기 전에는 오래 다지고 도약하기 전에는 혼자 묵묵히 준비하는 사람들이지요. 겉으로는 고요해 보여도 속에서는 늘 생각이 움직이고 말없이 뿌리를 깊게 내려 두었다가 때가 오면 크게 올라가는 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남들은 모르는 준비의 시간을 누구보다 길게 가집니다. 용띠는 원래 크게 쓰이기 위해 품고 태어난 띠라 때를 알아보는 띠, 멈춘 듯 보여도 속으로는 꾸준히 피어오르는 불꽃을 키우는 띠입니다. 그런데 2025년 12월은 불의 기운이 크게 올라오는 때입니다. 이 불은 여러분을 태우는 불이 아니라 여러분의 흙을 데워 씨앗이 튼튼하게 돋아나도록 도와주는 따뜻한 불입니다. 마음속 어둡던 곳을 밝히고 보이지 않던 길을 비춰주는 등불 같은 불이지요. 그래서 최근 들어 괜히 마음이 근질근질해지고 뭔가 바꿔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머릿속 구석에서 슬그머니 올라오지 않았나요? 움직이고 싶어지는 기운이 조금씩 솟아오르고 전에 접어둔 꿈이 불쑥 떠오르기도 하고 마음속 어딘가가 다시 깨어나는 느낌이 들었다면 그게 바로 흐름이 열리고 있다는 신호랍니다. 혹시 어떤 날은 감정이 갑자기 뜨거워졌다가 금세 가라앉았나요? 누군가의 말이 평소보다 크게 와닿거나 오래 묵혀두었던 감정이 갑자기 올라오는 느낌이 든 적도 있을 겁니다. 그것 또한 12월의 불기운이 여러분 속에서 깨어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흔들리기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에 이제 준비가 끝났다는 신호가 닿았기 때문입니다. 용띠 여러분, 여러분은 크게 쓰이기 위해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남들 눈에 띄지 않는 자리에서 묵묵히 버티고 쌓다가 때가 오면 하늘로 치솟는 힘을 가진 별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가 조용히 아주 서서히 열리고 있어요. 괜히 마음이 움직이려 하고 예전보다 힘이 나는 것 같고 잊어버린 꿈이 다시 떠오르고 가만히 있던 마음이 방향을 찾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면 그것이 바로 12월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오늘 팔자할매가 전하는 말은 단순히 운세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 오랫동안 숨어있던 확신과 희망의 불씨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이야기입니다. 이 시간만큼은 세상 소리도 잠시 내려놓고 팔자할매의 손길에 마음을 올려놓듯 편안히 기대보세요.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어떤 마음을 내려놓아야 할지, 어디서 복이 들어오고 어떻게 방향이 잡히는지 팔자할매가 천천히 조용히 들려드릴 테니 마음 문을 아주 조금만 열어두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의 12월을 팔자할매랑 함께 하나하나 펼쳐봅시다. 데워진 흙 위에서 싹이 트듯 잠들어 있던 기운이 깨어나고 막혀 있던 길이 움직이고 마음이 자리로 돌아오는 그 흐름을 조용히 밝혀드릴게요. 12월의 용띠는 멈춤 끝에서 길이 열리는 흐름을 맞습니다. 올해 따라 자꾸 제자리 걸음 갔던 일들도 어느 순간 방향이 잡히고 정체되어 있던 문제들이 실마리를 찾듯 풀리는 모습이지요. 불의 기운이 흙을 깨우니 마음도 가벼워지고 판단도 맑아지며 그동안 놓쳤던 기회가 다시 손에 닿기 시작합니다. 일에서는 미뤄둔 계획, 답이 안 보이던 문제, 불안했던 흐름이 조금씩 자리로 돌아오고 노력에 비해 돌아오지 않던 보상도 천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조급함만 내려놓으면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와 줄 흐름입니다. 금전운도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상승합니다. 과하게 나가던 지출이 줄고 들어오는 흐름이 단단해지며 새로운 수익이나 기회가 고개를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욕심이 커지면 흙이 갈라지듯 재물도 흐트러질 수 있으니 실속과 안정만 지키면 금전은 매우 안정적으로 흐릅니다. 인연에서도 깊은 변화가 찾아옵니다. 오래된 인연은 오해가 풀리거나 서로에게 필요한 거리를 찾게 되고 새로운 인연은 괜히 마음이 따뜻해지는 기운으로 다가옵니다. 말로 풀지 못했던 감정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와 관계가 정돈되기도 하고 멀어질 사람은 부드럽게 멀어지고 이어질 사람은 더 깊게 이어지는 달입니다. 건강은 과로만 피하면 무난하게 흐릅니다. 어깨와 소화, 위장처럼 흙의 기운이 닿는 부위가 예민해질 수 있으니 무리하지 말고 편한 휴식만 챙기면 됩니다. 12월의 귀인은 여러분의 과정, 즉 멈췄던 시간을 이해해주는 사람입니다. 길게 말하진 않지만 그 한마디가 마음을 확실히 잡아주고 방향을 정하게 도와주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 달 용띠의 복을 불러오는 물건은 흙의 기운을 돕는 도자기, 황토색, 무광 느낌의 소품, 작은 화분처럼 안정과 중심을 잡아주는 물건들입니다. 이들은 흐트러진 생각을 모아주고 판단을 단단하게 해주니 가까운 곳에 두면 좋습니다. 오늘 들으신 말들이 마음의 방향을 잡는데 작은 힘이 되었다면 응원의 뜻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요. 여러분의 흐름이 더 밝게 열리길 팔자할매가 늘 빌어드립니다. 52년생 용띠에게 12월은 마음이 고요하게 풀려가는 달입니다. 올 한 해 마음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던 걱정이 있었지요? 가족이나 금전이나 건강 중 어디든 마음 한쪽을 오래 잡고 있던 무게가 있었는데 그 무게가 이달에 슬며시 내려갑니다. 마치 굳은 매듭이 힘 빼고 기다리니 스스로 풀리는 것처럼 오래 쌓였던 일이 자연스럽게 방향을 잡고 정리되는 흐름입니다. 남들에게는 내색하지 않았지만 혼자서 마음속으로 끌어안고 있던 고민이 많았을 테지요. 그런데 12월엔 그 근심이 한결 정리되며 답답하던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지고 잠도 예전보다 깊고 고르게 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건강과 정서가 동시에 안정되며 가족 간의 감정도 부드럽게 풀리고 서로를 따뜻하게 바라볼 여유가 생깁니다. 이 달은 마음의 매듭을 풀어 새해를 편안히 맞이하게 해주는 달이니 억지로 무언가를 하려 하기보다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팔자할매 이야기 들으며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안해지셨다면 조용한 안부 전하듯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요. 그 따뜻한 마음이 팔자할매한테도 큰 힘이 된답니다. 64년생 용띠는 12월에 올해 전체 흐름을 뒤바꿀 큰 전환점을 맞습니다. 일도 사람이 움직이고 금전도 따뜻하게 흐르며 멈춰있던 시간이 한 번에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어떤 제안이 들어오거나 여러분을 찾는 사람이 많아지고 오래 끊겼던 연락이나 업무가 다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달의 용띠는 끌리는 방향이 거의 정답입니다. 마음이 당기는 일은 진행해도 좋고 이유 없이 찜찜한 느낌이 드는 일은 멀리하는 것이 이 달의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금전 흐름도 활발해져 수입 계약 기회가 동시에 열릴 수 있으며 불필요한 인연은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꼭 필요한 인연만 남게 됩니다. 다만 정신적으로 바쁠 수 있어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만 고요히 잡아두면 12월의 운은 크게 열리는 달입니다. 이 말들이 흐름을 읽는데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다면 응원의 뜻으로 살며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걸음이 더 넓게 열리길 팔자할매가 마음 모아 빕니다. 76년생 용띠에게 12월은 마음이 잡히고 길이 정돈되는 달입니다. 올 한 해 여러 선택 앞에 서서 갈팡질팡했던 시간도 있었고 가야 할 방향이 또렷하지 않아 마음이 무겁던 날들도 많았지요. 그런데 이 달은 그 흐릿함이 걷히고 자신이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가 분명하게 보입니다. 특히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부업을 시작하려던 사람, 이직을 고민하던 사람, 기존 일을 정리하거나 확장하려던 사람 모두에게 22월은 준비가 끝났다는 신호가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관계도 안정되고 감정도 정리되며 마음이 차분히 자리를 찾습니다. 다만 감정이 평소보다 예민하게 올라올 수 있으니 말 한마디만 조심하면 이 달의 흐름은 대길로 이어집니다. 정리와 도약이 동시에 일어나는 달이라고 보면 됩니다. 팔자할매의 이야기 속에서 마음의 방향이 조금이라도 잡히셨다면 잘 듣고 간다는 뜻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새 출발에 따뜻한 기운이 함께하길 팔자할매가 기도합니다. 88년생 용띠는 12월에 유난히 밝은 빛을 받습니다. 일에서는 그동안 해온 노력이 드디어 인정받고 성과가 눈앞에 나타나며 사람들 사이에서도 여러분의 신뢰가 크게 올라갑니다. 한 해의 끝에서 아, 그래도 잘 버텼다, 잘해왔다 하고 스스로 위로받는 경험을 할 수 있는 달입니다. 연애운도 매우 좋습니다. 연인이 있다면 서로의 마음을 깊게 이해하며 관계가 단단해지고 혹여 다툼이 있었더라도 진심 어린 대화로 회복이 가능합니다. 싱글이라면 마음을 움직이는 인연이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 있고 관계가 빠르게 진전될 가능성도 큽니다. 다만 말의 힘이 큰 달이라 말 한마디로 관계와 흐름이 크게 바뀔 수 있으니 조금 차분히 말하면 12월의 운은 어느 쪽에서도 크게 열리게 됩니다. 오늘 팔자할매 말이 마음에 조용히 스며들었다면 고맙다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00년생 용띠에게 12월은 오랫동안 막혀있던 문이 한꺼번에 열리는 시기입니다. 진로 고민, 취업 준비, 인간관계나 앞으로의 방향 같은 문제들이 조금씩 해답을 드러내며 마음속 안개가 걷히는 달입니다. 도전하기 좋은 달이고 작은 시도 하나가 큰 기회를 불러올 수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공부든 일이든 새로운 분야든 무엇이든 문을 두드리면 흔쾌히 열리는 흐름이 강하니 해볼까 하는 마음이 들면 조용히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에게도 복이 따르고 따뜻한 조언이나 도움을 주는 인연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만 불의 기운이 강해 충동적 결정이 생길 수 있으니 하루만 더 생각하고 움직이면 실수는 막고 복만 취할 수 있는 흐름입니다. 팔자할매 말이 여러분 앞길에 작은 용기라도 되었으면 응원해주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앞으로 걸어갈 길이 밝게 빛나길 팔자할매가 늘 지켜보고 있을게요. 이제 12월의 문이 천천히 열리고 있습니다. 용띠 여러분, 이 달은 멈춘 길이 움직이고 잠들었던 마음이 다시 깨어나는 달입니다. 땅 속에서 잠자던 싹이 고개를 드는 것처럼 여러분 안의 기운도 조용히 살아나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미 흐름은 좋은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오늘 팔자할매 말이 마음 한구석을 따뜻하게 밝혀주었다면 고맙다는 마음으로 살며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요. 그 마음이 팔자할매에게도 큰 힘이 된답니다. 여러분의 12월이 편안하고 단단하게 흘러가길. 그리고 다가올 새해에는 더 큰 복과 평온이 함께하길 팔자할매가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12월이 더 밝아지고 더 따뜻해지길 팔자할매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팔자할매가 늘 여러분 편에 있습니다. 구겨진 팔자도 펴면 다시 반짝인다. 내년엔 더 환하게, 더 따뜻하게 용띠 여러분의 길이 열릴 거예요. 지금까지 사주보고 팔자피자 채널의 팔자할매였어요. 감사합니다.